1133번 영준이.
0,1을 지나고 일단 저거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
어, 어.
그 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A 제곱
천천히 해. 다시. 어디? 점 0,1을 지나고까지? 아니면
저 3,2에서 거리가
3,2에서의 거리가 2인 두 직선?
네, 2는
음.
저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요.
그냥 해도 되는데. 그냥 하지.
해보지 일단.
해 말어.
2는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분의
어. 어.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영준이가 이 직선을 그냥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잡은 거야. 근데 아마 여기서 뭐 근데 0,1을 사용할 수가 없네, 이렇게 하면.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 가지고 이거로부터 3,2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잖아. 되겠지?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해놓고 루트 해놓고 절대값 해놓고 저걸 집어 넣어버리면 되죠, 여기다가. 그럼 3a가 되죠. 플러스 2b가 되죠. 플러스 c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영준이 하려고 한 게 이거 맞아?
네.
계속.
일단 0,1이니까 B 플러스 C는 0.
여기다가 0,2를 때려 넣지. 그럼 0은 날라가고, 그지? B 플러스 C가 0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미지수가 너무 많아서 이게 답이 나오나?
C는 마이너스 B.
C가 마이너스 B가 나오네. 그래서
대입했던 것 같은데 C.
대입 여기다가?
네.
그럼 C 대신에 마이너스 B 대입해. 그럼 플러스 B가 돼. 그 다음 뭐 할까? 답이 나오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오케이.
자, 안 끊고 그냥 바로 갈게. 바로 갑니다. 자, 0,1을 지나고까지 바로 끊어버려. 0,1을 지나는 직선을 우린 조립할 수 있죠. y는 mx 플러스 1. 되겠어? 훨씬 쾌적하지. 왜? 미지수가 한 개밖에 없거든. 돼, 안 돼? 되겠어? 자, 그러면 mx에 마이너스 y에 플러스 1은 0. 아까 그 접근 방법이 틀린 건 아니야. 어떤 문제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으로 접근하기도 하니까. 되겠지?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하면 미지수가 한 개밖에 없다는 거 알겠지? 이거로부터 어디까지? 3,2까지의 거리가 2 이렇게 조립해주면 되는 거잖아. 2번 어떻게 잡을까? m제곱에 플러스 1 루트.
요거 집어넣으면 되니까 절대값에 3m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해서 그게 얼마가 되고 싶다고? 2가 되고 싶다고. 이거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제곱해버려. 그 다음에 여기는 3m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것도 제곱해버려. 그럼 9m의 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1 2m 제곱에다가 2m 제곱이 아니죠. 4m 제곱이네. 넘기면서 제곱했으니까 4m 제곱 에다가 플러스 4가 되겠죠. 9m 제곱에 5m 제곱에 마이너스 6m에 넘기면 마이너스 3이죠. 이렇게 되지? 자, 이제 이걸 인수분해 해야 되지? 돼, 안 돼? 안 되죠?
네.
그럼 안 되면 이거 근의 공식 써야 되지? 아니죠. 저 봐봐. M1과 M2의 합을 구해달라잖아. 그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죠.
음.
그냥 근계수 쓰면 됩니다. 이것의 두 근을 뭘로 보면 돼? M1과 M2로 보면 되잖아. 그럼 이거 두 개를 합한 거 얼마?
5분의 6.
그래서 답은 5분의 6이 됩니다. 되겠어?
아, 제곱을 안.